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어? 다롱이? 우리 다롱이가 왜 왔다냐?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짜증냈어? <laughs> 알겠어, 가세요. 오늘은 다시 돌아온 앨범 개봉기! 이번에도 제가 예약 판매 소식이 들리자마자 예약 구매한 앨범들이 왔는데요. 짠! 많은 직관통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여러 개를 시켰다는 것을. 이번에도 앨범을 열 개를 구매를 했고 뜯어보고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어떤 앨범인지 살펴보고 그 전에 해왔던 것처럼 나눔 이벤트도 할 생각입니다. 나눔 이벤트는 영상 마지막 부분을 잘 참고해주시고 같이 한번 이 앨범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럼 일단 뜯어야겠죠, 먼저? 항상 느끼는 건데 이렇게 첫 번째 앨범은 핑크색, 하늘색, 두 번째 앨범은 보라색, 자주색, 그리고 이번 앨범은 하얀색, 골드색이었나? 이렇게 뭔가 컨셉이 두 가지가 있고 색깔이 두 가지가 있어서 느낌이 새로운 게 저는 약간 좋은 것 같아요, 컨셉이. 물론 두 배로 사야 한다는 그런, 그리고 또 랜덤도 두 배로 걸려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소장할 때 이렇게 두 개 같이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다 소장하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도 놓치지 않고 앨범을 구매를 했습니다. 오! 아, 약간 검은색이랑 하얀색이었구나. 나이트 버전이랑 데이 버전 맞아요. 이렇게 데이 다섯 개, 나이트 다섯 개, 총 열 개를 구매를 해서 어, 다롱이? 궁금 궁금? 살펴보고 랜덤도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이트 버전은 바깥에 어, 김재환 군 검은색 수트를 입고 좀 파티하는 장면 같은 느낌의 그 시기고, 일 골드, 이 약속해요, 삼 부메랑, 사 위알, 오 보여, 육 너의 이름을, 칠 약속해요 고백 버전, 이렇게 일곱 가지 수록곡이 들어있네요. 이거를 한번 뜯어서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일단.
오, 잠깐, 뭐가 뭐가 나왔어요. 못 본 걸로 할게요. 짜잔! 오! 황민현 군의, 이거 뭐야? 거울인가요? 황민현 군의 동그라미가 나왔고, 포토카드는 옹성우 군의 포토카드가 나왔네요. 아, 뒷부분에 이렇게 글씨와 사인이 이렇게 적혀있네요. 이번에도 이런 랜덤 아이템들이 저를 기쁘게도 하고 힘들게도 하는 그런 그 시기죠. 골든 티켓. 그리고 우와, 이거 뭐야? 하성운 군의 이런 퍼즐 딱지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신기하네. 퍼즐 딱지도 하나 들어있고, 요거는 단체 퍼즐 딱지도 들어있네요. 나이트 버전의 요 포토북. 우와, 우와, 김재환 군. 아! 너무 귀엽게 찍었는데? 나이트 버전의 이런 화보집? 이런 화보집이 들어있고, 아, 요거는 가사집! 가사집. 이렇게 약간 뭔가 반반 느낌으로 가사집도 들어있고, 여기 이렇게 안에 나이트 버전 씨디가 들어있네요. 검은색, 하얀색 좋다. 그래서 첫 번째로 뜯어본 나이트 버전에는 요런 총 랜덤이 세 개네요. 포토 티켓, 동그라미, 퍼즐 딱지. 세 가지 랜덤이 들어있는 그런 구성인 것 같아요.
어머 어머 떨어진다. 바깥에는 약간 반짝반짝 동그라미가 있네요. 나이트 버전을 하나 뜯어봤고, 자, 이번에는 데이 버전. 데이 버전은 조금 더 밖에 창문이 낮이고요. 그리고 좀 더 파스텔 톤의 차분한 분위기로 화보를 찍었네요. 이것도 안에 수록곡은 동일하고 아마 화보집만 데이 버전이겠죠? 음, 김재환 군. 데이 버전을 열어보면 핫! 아! 황민현 군! 황민현 군만 나왔던 그 약간 일 편이 생각나는 그 식인데요. 응? 황민현 군이 나왔고, 에? 어, 뭔가 이상한 느낌인걸? 자, 일단 포토티켓 윤지성 군. 근데 포토티켓이 두 개 들어있는 건가요, 원래? 배진영 군의 포토티켓. 총 포토티켓이 두 개 들어있어요. 요 따조 퍼즐 같은 경우에는 배진영 군과 단체 사진 골든 티켓이 들어있고, 요거는 이제 데이 버전. 어? <laughs> 어? 어, 약간 전 데이 버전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파스텔 톤을 좋아해서 요렇게 <laughs> 따뜻한 색감의 파스텔 톤 화보집 너무 예쁘다. 화보집이 있었고, 요 가사집은 동일한 것 같아요. 가사집. 그리고 맨 안에는 이렇게 데이 버전의 씨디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왜 포토티켓이 두 개 들어있었을까? 나머지를 뜯어봐야 어떤 게 정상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랜덤 위주로 한번 빨리빨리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김재환 군이 등장할까요? 나이트 버전 두 번째. 핫! 아! 강다니엘 군! 강다니엘 군 포토티켓! 강다니엘 군 동그라미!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뜯을 때 되게 잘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강다니엘 군이 몰빵돼 있는 키트네요. 퍼즐 같은 경우에는 이대위 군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여기는 포토티켓이 한 개 들어있는 거 보니까 아까 그 두 개 들어있는 게 특별한 키트였나봐요. 들어있었고 나머지는 동일한 구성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데이 버전. 짜잔! 하성운 군의 동그라미, 핫! 황민현 군의 포토카드, 윤지성 군의 퍼즐. 이거는 약간 골고루 나왔네요. 이렇게 이런 구성이고요. 이렇게 데이 두 번째 버전이 있었고, 다룡이 엄마 이거 영상 찍는데 나올 거예요? 자, 요거는 세 번째 나이트 버전. 과연 제발 제발. 다룡아, 근데 네가 좀 가릴 것 같은데 좀 내가 옆으로 올게. 이쪽으로 할게. 알겠어. 짜잔! 아! 어, 되게 근데 몰려서 나온다. 이대위 군 동그라미랑 김재환 군의 퍼즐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봐봐요. 강다니엘 군도 그랬듯이 이 포토티켓이랑 동그라미는 둘 다 이대위 군이 나오고 요 퍼즐만 따로 김재환 군이 나왔어요. 나이트 버전 퍼즐 김재환 군을 얻었군요. 그리고 이대위 군, 이대위 군 되게 핑크색 머리가 예쁘네요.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김재환 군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데이 버전 세 번째. 짠! 어! 꺄! 아, 김재환 군 포토티켓이 나왔고요. 옹성우 군 동그라미, 라이관린 군 퍼즐. 이건 약간 세 가지가 다양하게 나온 버전이네요. 이런 버전이 나왔고요. 약간 지금 세 번째 아이들의 한 개씩 그래도 김재환 군이 나와서 약간 뿌듯해요. 그 다음 네 번째 나이트 버전.
짜잔! 어, 하성운 군 포토카드, 그리고 배진영 군의 동그라미. 뭔가 되게 마피아 보스 같은 그런 섹시한 느낌? 포토카드, 어, 김재환 군 퍼즐 같은 경우에는 김재환 군이 또 나왔어요. 이것도 약간 다양하게 나온 케이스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데이 버전. 그래도 뭔가 그렇게 다들 많이 겹치지는 않네요. 네 번째 데이 버전은 짜잔! 어, 배진영 군! 배진영 군 이번에 많이 나오네요. 배진영 군 포토카드, 옹성우 군 동그라미, 윤지성 군 퍼즐. 이번에는 이런 세 세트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나이트 버전이네요. 항상 이렇게 한 열 장 넘게 사도 참 모으기 힘든 것 같아요. 워낙 랜덤도 다양하고 멤버 수도 많아서. 짜잔! 어! 어, 이번에도 강다니엘 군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강다니엘 군 동그랭이, 강다니엘 군 포토티켓, 이건 동시에 나왔고, 퍼즐만 좀 따로 나오는 느낌? 퍼즐은 라이관린 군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나이트 버전. 좀 아쉽네요. 그리고 마지막 데이 버전. 뭔가 그 동글뱅이가 김재환 군 갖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 마지막! 짜잔! 어! 윤지성 군 동글뱅이 처음이다. 윤지성 군 동글뱅이, 황민현 군 포토티켓. 어, 박지훈 군은 처음 나왔다. 박지훈 군의 퍼즐, 따조. 이렇게 마지막 데이 버전이었습니다. 이렇게 뜯어봤는데 요 김재환 카드가 들어있었던 세 번째 데이 버전이랑 김재환 군의 이 따조가 들어있었던 세 번째 나이트 버전, 이렇게 두 가지를 소장을 하고 나머지 여덟 개는 무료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로운 컬렉션 이렇게 꽂아놓으면 책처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 나머지 애들이랑 같이 꽂아놔야지. 자, 그러면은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나눔 이벤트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이번에도 이렇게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구독하기를 누른다. 두 번째, 영상 좋아요를 누른다. 세 번째, 앞으로 보고 싶은 영상이나 하고 싶은 말을 간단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나 댓글을 길게 썼느냐는 사실 보지 않아요. 숫자가 너무 많아서 랜덤으로 뽑기 때문에 그렇게 세 가지를 일, 이, 삼 번 써주시고 사 번에 이제 갖고 싶은 앨범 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막에 써드리는 그대로 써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 번 황민현, 옹성우, 하성운 나이트 버전. 이 번, 이 번은 좀 독특해요. 황민현, 배진영, 윤지성, 배진영 총 포토티켓이 두 개 들었던 이 번 데이 버전 세트. 삼 번 강다니엘, 강다니엘, 이대휘 나이트 버전 세트. 사 번 하성운, 황민현, 윤지성 군 데이 버전 세트. 오 번 배진영, 하성운, 김재환 군 세트 나이트 버전 세트. 옹성우 군, 배진영 군, 윤지성 군 세트. 칠 번 강다니엘 군, 강다니엘 군, 라이관린 나이트 버전 세트. 마지막 팔 번 윤지성 군, 황민현 군, 박지훈 군 세트. 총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참여 기간은 더보기를 참고해주시고 당첨자 고지는 제 인스타에서 캡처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알림을 확인하시고 그 알림이 뜬 화면을 캡처해서 저에게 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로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뭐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에도 한 번 더 써놓을 테니까 확인을 해주시고 앨범 개봉기 및 이벤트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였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아!